요즘에는 외국인들이 한국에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한국에 몇 번 와본 외국인들에겐 이제 익숙하지만 한국에 처음 와본 이들에게는 한국 거리의 모습이 몹시 충격적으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치안 좋기로 유명한 나라라는 건 알았지만 이 정도 수준이라니 경악스러우면서 자신들이 한국에 살지 않는 것을 억울해할 정도죠. 한국에 온 외국인들은 길을 걸어 다니며 마주치는 한국인들이 하는 특정 행동 때문에 너무 놀라서 그 모습을 해외 커뮤니티에 공유하기까지 했는데요. 도대체 한국인들의 무엇에 그리 놀랐던 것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는 다른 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특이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문화나 분위기도 그렇지만 한국인들만의 독특한 행동 양식이 있는데요. 그 행동 양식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는 잘 볼 수 없는 모습이 펼쳐집니다. 한국에는 스몸비족이 가장 많이 있습니다. 스몸비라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스몸비란 스마트폰과 좀비의 합성어입니다. 다시 말해 길거리에서 스마트폰에 집중하느라 고개를 푹 숙이고 걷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이 모습이 마치 넋을 놓고 돌아다니는 좀비와 유사하다고 해서 스마트폰 좀비, 스몸비라는 명칭이 붙게 된 것입니다. 당장 길거리만 둘러봐도 스몸비를 심심찮게 마주할 수 있죠. 스몸비족은 교통사고를 유발하기도 해서 길을 걸으며 스마트폰을 하는 것은 지양하는 것이 좋긴 합니다. 차라리 음악만 들으며 앞을 보고 걷는 게 낫죠. 실제로 스몸비족보다는 길을 걸으면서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옛날엔 다들 줄 이어폰을 썼지만 요새는 cordless 이어폰이 대중화되어 많은 분들이 꽂고 다니시는데요. 간혹 헤드폰을 쓰는 분들도 있죠. 이렇게 스마트폰을 보며 걷는 사람들이나 귀에 이어폰을 꽂고 다니는 한국인들을 보고 외국인들이 화들짝 놀라게 된다고 합니다. 도둑 맞는 거 걱정도 안 되나? 라는 생각 때문이죠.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선진국에서 온 관광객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선진국에서도 소매치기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유럽에선 소매치기가 일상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프랑스 파리에는 소매치기가 많기로 유명하죠. 파리에는 관광객들이 워낙 많고 관광지도 많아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수법의 소매치기가 존재합니다. 물건을 팔거나 설문조사를 하는 등 자연스럽게 접근하는 경우도 있죠. 파리의 소매치기범들은 순진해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 위협적으로 말을 걸거나 팔짱을 끼고 놔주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소매치기를 시도하다 걸렸을 때 도리어 화를 내거나 아닌 척을 하거나 민망한 듯 웃어버리는 등 전혀 죄의식이 없어 보이는 모습들을 보여줄 정도인데요. 그런 소매치기범들에게 스마트폰과 같은 고가의 제품은 고양이에게 생선을 보여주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길에서 누군가가 휴대폰을 들고 지나가고 있다면 이렇게 훔쳐가버리는 것인데요. 한국의 한 인플루언서는 스페인에 가서 테이블에 스마트폰을 올려두고 방송을 하다가 눈 뜨고 코 베이는 장면을 연출하기까지 했습니다. 비단 유럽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었죠. 유럽이 이럴 정도면 거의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바로 한국만 빼고 말이죠.
해외에서는 보이는 곳에 스마트폰 등 귀중품을 들고 있으면 가져가 달라고 말하는 거나 다름없는 수준이라 본인이 알아서 잘 사려야 합니다. Cordless 이어폰 등도 예외는 아니었죠. 지나가면서 스치고는 빼가는 것입니다. 외국 사람들은 그렇게 조심하는데 한국인들은 소매치기에 대한 경계 하나도 없이 그냥 돌아다니는 모습이 너무 놀라운 것이었죠. 이 모습은 한국에서는 카페 같은 곳에 자신의 물건을 잠깐 두고 어딘가 다녀와도 누군가 절대 손대지 않는 모습과 흡사합니다. 이와 관련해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의 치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는데요. 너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은 얼마나 안전해? 한국에서 새벽 3시에 나가도 길거리에서 안전하다고 느껴져? 공공장소에도 소지품을 아무렇지 않게 놓고 다닐 수 있어? 나 3일 동안 공공장소에 랩탑 한 대가 놓여져 있는 걸 봤어. 랩탑 주인이 3일 후에 와서 가져가더라. 한국의 문화생활은 밤에 시작됨. 많이 언급됐지만 길거리는 밤에도 보통 매우 매우 안전해. 한국 사람들은 많이들 걸어다녀서 너도 많은 인파 속에 둘러싸여 있을 거야. 내 한국 친구들은 카페에서 화장실 갈 때 스마트폰, 랩탑은 물론 값나가는 어떤 소지품도 그냥 자리에 놓고 가. 내가 친구들한테 이거에 대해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화장실 가서 지갑 쓸 것도 아니고 왜 가져가냐고 그러더라고. 나도 맥도날드에서 의도치 않게 내 랩탑을 놓고 간 적이 있었는데 2시간 후에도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있더라고. 마치 한국에선 비싼 것이든 그렇지 않든 간에 남의 물건은 아무 관심조차 주지 않는 것처럼 보여. 한국을 경험해본 이들은 모두가 입을 모아 한국의 치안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한국도 원래부터 이렇게 치안이 좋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때 소매치기의 전성기라 불리던 1980년 후반에서 1990년대 중반 서울의 한 백화점 세일 기간에는 하루 40건에서 50건의 소매치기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백화점과 전철역, 버스 안에서 호시탐탐 사람들의 지갑을 노리던 소매치기범들을 쉽사리 마주할 수 없게 됐죠. 한국에서 소매치기가 거의 소멸하다시피 줄어든 이유에 대해 전문가들은 먼저 신용카드의 발달을 꼽았습니다. 2000년대 들어 현금 대신 카드 사용이 일반화됐고 이제는 스마트폰이 지갑의 기능을 대체하는 시대가 도래하면서 많은 사람이 지갑을 들고 다니지 않게 됐죠. 하지만 이건 해외에서도 마찬가지인 상황이죠. 그리고 설령 신용카드를 훔쳤다고 해도 훔친 카드를 쓰기도 어렵습니다. 모든 카드 거래 내역이 기록되기 때문이죠. 소매치기범이 훔친 신용카드를 결제하면 곧장 주인에게 알려집니다. 두 번째로 CCTV의 보급 확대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거리 곳곳에는 방범 카메라가 설치돼 있고 대부분의 자동차에는 블랙박스가 눈을 번뜩이고 있죠. 버스나 지하철을 비롯해 도심 곳곳에 설치된 CCTV로 인해 범행을 저지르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CCTV로 소매치기 범행 현장을 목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건 후 소매치기범의 도주로도 파악할 수 있어 거의 무조건 잡힌다고 봐야 하는 것이죠. 해외에도 CCTV가 있긴 하지만 한국에 비하면 몹시 적은 수준입니다.
한국에서는 10여 년 전에 비해 약 100만 대가 늘었는데요. 2020년 기준으로 전국에 설치된 CCTV가 무려 134만 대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 CCTV를 통해 2만 건에 달하는 범법자를 붙잡았습니다. 세 번째로 과학수사의 발전도 소매치기 범죄가 줄어드는 데 한몫했습니다. 한 전문가는 DNA를 비롯해 손바닥 지문, 냄새, 걸음걸이, 혈흔 등 다양한 흔적들로 범인을 특정하는 수준까지 과학수사 기법이 발전하면서 검거율이 높아졌고 이것이 보안시설의 보편화와 함께 사건 예방 효과를 가져왔다는 것인데요. 한국에서는 소매치기 자체가 점차 역사 속으로 사라지면서 지금의 10대에게 소매치기는 낯선 단어가 됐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웹툰이나 TV에서도 현재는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소매치기가 사라지는 이유는 CCTV를 제외하면 다른 나라들도 해당되는 이야기였습니다. 해외에서도 신용카드를 많이 쓰고 과학수사도 선진국의 경우 굉장히 발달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과 같은 치안 수준을 도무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데는 한국인들만의 국민성과 시민의식이 크게 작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국인들은 개인주의보다는 집단주의적인 편이죠. 요샌 젊은 층에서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자주 보이고 있지만 정의나 오지랖 같은 것은 한국에서만 있는 것입니다. 집단주의와 개인주의, 각각 장점과 단점이 뚜렷한 편입니다. 한국 사회의 팽배한 집단주의는 비판을 받기도 하지만 이를 통해 한국의 치안이 좋을 수 있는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 일례로 코로나 시국에 보여준 한국인들의 태도를 들 수 있는데요. 정부의 방역에 협조하지 않고 이기주의적으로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고 마스크를 끼지 않다가 코로나가 창궐하고 각종 인종차별의 심화 등 기존 미국, 유럽 등 서구 선진국들 시민의식의 부정적인 모습이 부각되면서 한국의 시민의식 수준이 실제로는 높은 수준이며 특히 위기 극복에는 있어서 그 어느 나라보다 뛰어나다는 사실이 입증된 바 있습니다. 한국에는 남에 대한 배려를 의무로 생각하는 문화가 있어 서로 마스크를 쓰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고 마스크를 쓰지 않는 사람에게는 눈치를 주며 지내왔는데요. 하지만 개인주의 성향이 강한 서구권 시민들은 전체의 이익을 위해 개인에게 마스크를 강요하는 것은 개인의 이익을 침해한다고 생각하며 마스크를 쓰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신의 권리와 이익을 챙기는 것은 당연하나 마스크를 쓰지 않음으로써 타인에게 질병을 옮기는 것은 결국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일이 아닐까요? 한국인으로서는 이해하기 힘든 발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와 같은 이유로 한국인들은 남의 물건에 손을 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스크를 둘러싼 의견 대립은 차치하고 남의 물건에 손을 대는 것 혹은 손대지 않는 것을 놓고 본다면 이건 당연히 한국인이 옳습니다. 한국인들에게는 길 가며 이어폰으로 음악 듣고 휴대폰을 사용하고 카페에서 소지품 놔두고 잠시 자리를 비우고 가방 등 소지품을 도시철도 전동차 내에 두고 내려도 누가 역무원이나 분실물 보관소에 가져다 주어 찾을 수 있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외국인들에게는 경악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한국의 치안은 너무나도 좋은 쪽으로 일상화되어 있어서 인식도 잘 못해 짚고 넘어가지도 않을 정도인데요.
외국인들은 도저히 이것을 믿지 못해서 소문이 아니냐며 진짜 확인해봐야겠다며 자꾸 한국에 와서 사회 실험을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살고 싶어하는 이유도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국인들의 이런 성숙한 태도도 역시 세계로 뻗어나간 한류처럼 해외에도 전파되어서 세계적인 문제인 도난 사건이 줄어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